이제 여러분께서 콕으로 쓰리디 느낌을 다양하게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께서 이걸 하기 전에 좀 몇 가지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여기다 놔두고요. 지금부터 이제 다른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목에서 다단복제로 갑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어, 가로 간격은 영 점 일, 영 점 일, 이게 최소 단위인 것 같아요. 이걸 더 작게 하면은 잘 생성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 각도가 있는데 이 각도도 뭐 예를 들어서 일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이거를 그거보다 더 작은 단위라면 연산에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 단위를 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반복 횟수는 뭐 여러분께서 열 번이면 열 번 이렇게 해주시면 각도가 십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서 마지막 음영 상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퍼센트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퍼센트를 줄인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여기에서 뭐 오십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이렇게 느낌이 이제 다르게 나타나거든요. 자, 일단 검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게 되고 맨 뒤로 보내기를 이렇게 한다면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목에서 다단복제로 가서 이거를 일 도만 하고 음영 없이 그냥 해주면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것을 검은색으로 하고 항목에서 경로 병합에서 합집합으로 만들어주고 맨 뒤로 보내준다면 이런 느낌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께서 이외에 다양한 효과를 실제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